이 영상은 모 케이블 방송에서 상영된 아찔한 소개팅이라는 프로그램의 한 부분입니다. 최근 이 방송의 출연자들이 인터넷상에서 심한 공격을 당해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미니홈피나 블로그 등이 활성화되면서 개인 사생활 노출이 심각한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이번 정말 정말 연구소에서는 인터넷상의 사생활 노출 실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요즘은 강의실에서 웹서핑을 하는 연세인을 발견하는 것이 어려운 일이 아닌데요. 수업과 관련된 자료를 찾는 것 외에도 미니홈피나 블로그를 운영하는 학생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과연 연세인들은 어떻게 인터넷상의 개인 공간을 운영하고 있을까요? 설문조사 결과 정말 많은 학생들이 인터넷상의 개인적인 공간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한 공간으로 어떤 사이트를 이용하느냐는 질문에는 싸이월드 미니홈피가 구십팔 퍼센트로 단연 일 위를 차지하였고요. 복수 답안을 인정하여 네이버 블로그도 십육 점 육 퍼센트나 차지했습니다. 그러한 공간을 운영하는 이유로는 일상의 기록을 남기고 싶어서라는 답변이 사십일 점 육 퍼센트로 제일 많았고, 아는 사람과의 연락을 위해서도 많은 학생들이 개인적인 공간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주변 사람들이 하기 때문에 한다는 답변도 삼십삼 점 삼 퍼센트나 차지했습니다. 개인적인 공간에 접속하는 빈도에 대한 질문에는 하루에 일, 이 회라는 답변이 사십일 점 육 퍼센트, 삼, 사 회라는 답변이 십팔 점 삼 퍼센트로 절반 이상이 하루에도 여러 번 접속한다고 답변하였습니다. 기타로는 일주일에 몇 번 정도라는 답변도 많았습니다.
연세인들이 가장 즐겨 찾는 사이트로 꼽은 싸이월드. 하루 평균 순 방문자 수가 칠십만 명, 하루 동시 최고 접속자 수가 무려 오만 육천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왜 개인 홈페이지를 꾸미고 또 타인의 홈페이지를 방문하고 싶어하는 걸까요? 하루에 꼭 한 번씩은 미니 홈피에 방문해본다는 박신혜 씨. 사진을 찍으면 바로바로 올리는 것은 물론 배경음악과 스킨까지 신경을 쓴다고 하는데요. 왜 미니홈피를 꾸미는데 이렇게 공을 들이는 걸까요?
요즘에 사람들을 되게 많이 만나고, 그리고 또 많은 사람 중에 만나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물론 뭐 핸드폰이나 이런 거 연락을 하면은 뭐 서로 연락을 주고받을 수 있지만 되게 한정적이잖아요. 그런 식으로 싸이월드를 하면서 서로 알아가고, 나도 평소에는 말하지 못했는데 뭐 나의 고민들 이런 걸 올려놓으면서 서로 더 커뮤니케이션도 되고 해서 그런 것 때문에 다들 싸이월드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어, 거의 뭐 다들 마찬가지시겠지만 싸이월드 보통 일촌 공개를 해놓잖아요. 그러니까 일촌이라는 사람은 적어도 나랑 안면 관계가 있고 혹은 또 친한 사람들이잖아요. 그리고 또 비밀이야 이런 기능 이용해가지고 하는 경우도 되게 많고, 저 같은 경우에는 사진들 같은 거 좀 또 막 되게 남한테 보여주기 싫은 거 그런 거를 굳이 올리진 않잖아요. 되게 일반적인 거, 뭐 친구랑 어떻게 놀았다 뭐 그런 거 보여주고 싶어서 올리는 거고, 그냥 자기를 나타내는 하나의 수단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
심리학과 교수의 인터뷰를 들어봤습니다.
기본적으로 그런 걸 노출함으로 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은 남들로부터 관심을 끌 수 있는 것이죠. 관심이 결국은 자신의 모습을 더 가치 있고 혹은 멋진 모습으로 포장하는데 아주 유용하게 이런 사이버상에서의 공간이 어, 사용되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 현실 세계에서 서로 자주 만나지 못하거나 하는 이런 친구들이나 아니면 전혀 모르는 제삼자들에게 나라는 존재가 이 지구상에 혹은 지금 여기에 이렇게 액티브하게 살아있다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도 있고요. 평소에는 보여주지 못한 자신의 장점이라든지 특징 혹은 특기 이런 것들을 어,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제안, 제시해 줄 수 있는 그런 중요한 도구로서 이제 이게 부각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 사람들이 사용하려고 합니다.
오프라인상에서 타인을 훔쳐보고 개인정보를 찾아보는 것을 부정적으로 생각하면서 온라인상에서의 행동은 몰래 타인의 신상정보를 보는 행위임에도 불구하고 큰 죄책감을 느끼지 않았는데요. 과연 웹상에서 모르는 사람의 신상정보를 찾는 것이 얼마나 가능할까요? 저희 정말정말 연구소에서는 특정 사람의 이름과 학과 정보만으로 얼마나 많은 정보를 입수할 수 있는지 실험해봤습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타인과 소통하고 싶어합니다. 미니홈피 블로그 문화는 그것이 인터넷상에서 발현된 건데요. 실험을 통해서 알아봤듯이 인터넷상의 사생활 노출은 매우 심각한 수준입니다. 자신만의 방을 지키고 싶은 연세인이라면 타인의 방도 존중할 수 있는 분별력을 가졌으면 좋겠네요.